자, 엄근진 기자와 함께하는 대유잼 뉴스. 정부가 지난 월요일에 발표한 주택시장 안정화 방안인데요. 예상하지 못했던 색다른 그런 내용의 규제들이 발표가 됐고요. 그걸 너무나 이제 그 내용이 방대해서 그거를 한 번에 다 설명드리자니 너무 양이 많아서 시간이 길어질 것 같아서 하나하나씩 좀 잘라서 간단간단하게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그 순서는 그 시행 시기가 빠른 것부터 일단 하나씩 살펴볼 텐데요. 오늘은 그래서 발표 직후 12월 17일부터 시행에 들어간 15억 초과 아파트 주택담보대출 금지에 대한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이제 정부가 발표한 주택시장 안정화 방안의 그 보도자료 내용의 일부인데요. 바로 초고가 아파트에 대한 주택 구입용 주담대 금지 부분을 따왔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제 초고가 아파트에 대한 정의가 나와 있죠. 시가 15억 원 초과. 네, 여기서 시가의 기준은 KB 국민은행 부동산 시세, 주택 시세의 기준을 따르게 됩니다. 거기에서 15억 원을 넘는 그런 아파트의 경우에는 주택 구입 목적의 주택담보대출은 원천 차단되는 그런 내용이 이번 발표에 담겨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보면 투기지역과 투기과열지구에서 다주택 세대에 대해서 일단은 주택담보대출이 금지가 돼 있고요. 그리고 1주택 세대와 무주택 세대에 대해서는 LTV가 40% 규제가 적용되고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번에 나온 대책에서는 역시 투기지역과 투기과열지구 이 지역적인 요건은 동일합니다. 지역이 확대된 건 아니에요. 투기지역과 투기과열지구에 있는 아파트인데 초고가 아파트, 시가가 15억 원을 넘는 아파트를 담보로 해서는 주택구입용 주택담보대출을 금지한다 라는 내용입니다. 이거는 이제 다주택 여부를 떠나서 다주택자든 1주택자든 무주택자든 모두 투기지역과 투기과열지구에 위치해 있는 시가 15억 원 초과 아파트를 담보로는 주택담보대출을 금지하는 겁니다. 아주 파격적이죠. 이제 모든 차주에 대해서, 그러니까 뭐 가게, 개인사업자, 법인, 주택임대업자, 매매업 등록한 개인사업자, 또 법인대출도 마찬가지로 금지가 되는 내용입니다. 상당히 미처 생각하지 못한 부분일 수도 있고요. 일단은 그래도 고가 아파트, 그러니까 시가 15억 원 이상인 아파트에 대해서는 이렇게 하겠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관련된 Q&A를 살짝 살펴보면요. 그러면 시가 15억 원 초과 아파트를 가진 경우 주택담보대출이 완전히 금지되는 것인가 라는 질문입니다. 그런데 아까 앞에서 봤지만 주택 구입용 주택담보대출을 금지하는 거였고요. 그러니까 규제 대상이 주택을 구입을 목적으로 한 주택담보대출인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미 가진 경우, 이미 보유하고 있는 경우는 이제 신규로 주택을 구입하는 것이 아니라 이 아파트를 이미 갖고 있는 거잖아요. 시가 15억 원 초과 아파트를 갖고 있는 것이고, 이 아파트를 담보로 하긴 하지만 이 아파트를 구입하기 위해서 그 주택담보대출을 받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가능합니다. 다만 기존에도 제한적이 있었죠. 그러니까 아까 다주택자나 1주택자에 대한 제한이 있었던 것처럼 주택 구입 목적이 아니더라도 이런 경우는 이제 생활 안정 자금을 필요로 하는, 조달하는 그런 목적으로 보는 것이죠. 그래서 생활 안정 자금이 필요한 초고가 주택 보유자는 원칙적으로 연간 1억 원 한도 이내에서 대출이 가능하도록 일단 활로는 열어놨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사업자의 경우는 주택 구입 목적이 아닌 사업 운영자금 마련 목적인 주담대에 대해서 LTV 규제 범위 내에서 취급이 가능하다. 역시 그러니까 그 주택을 구입하려고 주택담보대출을 받는 것이 아니라 갖고 있는데 뭐 좀 돈이 더 필요할 수 있잖아요. 그 사업을 운영하기 위해서 그 사업 운영자금 마련 목적으로 주택담보대출을 받는 경우에는 LTV 규제 범위 내에서 취급이 가능하다. 그러니까 새로 신규로 그 집을 사면서는 15억 이상인 아파트에 대해서 투기지역이나 투기과열지구에 위치한 15억 이상의 초과의 아파트에 대해서는 주택담보대출이 일단은 금지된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이 시가 15억 원 초과 주택에 대한 담보대출 제한과 관련해서 재개발 재건축 주택에는 예외가 인정되나 라는 내용입니다. 유심히 보셨던 분은 아시겠지만 재개발 재건축 조합원이 1주택 세대이고 그리고 사업 추진 전까지 일정 기간 1년 이상 실거주한 경우, 뭐 이런 경우처럼 불가피한 사유가 인정될 때만 예외를 허용하고요. 그렇지 않은 일단 기본적으로는 재개발 재건축 주택에도 동일하게 적용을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일정한 조건을 충족하는 재개발 재건축 조합원에 대해서만 예외를 두겠다라고 한 겁니다. 15억 원 초과 아파트에 대한 주택 구입용 주택담보대출 금지. 자, 이게 말만 보면 와, 이제 15억 원 초과하는 아파트, 뭐 고가 아파트를 사는 거는 쉽지가 않아졌구나, 뭐 함부로 살 수가 없구나 라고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그냥 이것만 딱 들으면. 그런데 잠깐 조금만 한 발 물러서서 바라보면 15억 원짜리, 15억 원 넘는 초과 아파트를 사는 사람, 물론 이제 내가 직접 거기서 들어가서 살기 위해서 사는 사람, 그런 사람은 아마 대출을 이용하고 남은 부분은 자신의 갖고 있는 현금을 쏟아 부어서 들어가겠죠. 근데 15억 원이라고 치면은 LTV 40%를 적용한다고 치면 6억 원 대출을 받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나머지 9억 원 이상을 어쨌든 현금으로 갖고 있어야 대출과 내가 가진 돈으로 사고 내가 들어가서 입주할 수 있는 건데, 그런 사람들은 이제 실수요자잖아요. 내 돈을 가지고 들어가는 사람, 실수요자인 거고. 근데 오히려 그런 사람은 이제 실수요자는 이제 그런 아파트는 완전히 그림의 떡이 된 거고, 반면 사실은 그 아파트에 실제로 거주할 마음이 없었는데 그냥 갭 투자를 하는 그런 분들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은 지금 서울의 전세가율이 물론 뭐 지역이나 어떤 단지나 아파트에 따라서 차이는 있습니다만 지금 평균이 한 60% 정도 되거든요. 전세가율 평균이 뭐 50%에서 60% 이렇게 본다고 치면 15억 원짜리 아파트면 60%만 해도 얼마입니까? 9억 원이죠. 50%라고 하면 7억 5천이에요. 그러니까 애초에 그냥 투자 목적, 뭐 혹자는 그런 사람들은 이제 투기라고 말을 하곤 하는데, 어쨌든 그렇게 내가 직접 당장 들어가서 살 건 아닌 그런 경우는 당연히 그 집을 그냥 공실로 놔두진 않을 거니까 전세를 보통 주겠죠. 전세를 준다고 치면 뭐 7억 5천에서 9억 원은 전세 보증금을 받고 나머지 6억 내지 7억 5천 정도를 내가 가진 돈 혹은 내가 어떻게든 긁어 모아서 잔금을 치르면 나한테 소유권 등기가 넘어오는데, 이 지금 15억 원 초과 주담대를 금지하는 것이 과연 그 어떤 투기 세력, 뭐 투자 수요를 과연 잠재울 수 있느냐, 이거는 조금 의문인 그런 규제 카드가 아닌가 싶습니다. 어쨌든 뭐 심리적으로 시그널은 확실하게 보여준 것이라고 볼 수 있겠지만 오히려 시장을 잘 아는 사람들은 한 번 더 그 정부의 정책에 대해서 그냥 속으로 뒤돌아서 웃게 되는 그런 상황이 있지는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초고가 아파트, 시가 15억 원 초과 아파트에 대해서 주택구입용 주담대를 금지한 이 내용 조금 의아하긴 한데 과연 어떻게 어떤 결과로 또 나타날지 한번 이건 지켜봐야 될 문제인 것 같습니다. 네, 엄근진 기자와 함께하는 대유잼 뉴스, 지난 월요일에 발표된 주택시장 안정화 방안을 꼭지별로 하나하나 이렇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